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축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늦었습니다.
저희가 아니고 다현이가 늦은 거예요.
네?
응?
저희 같이 늦.
내가 니 기다렸잖아. 승현이는 결국 버리고 갔네.
진짜 동기애가 없어요.
네.
승현이는 얘가.
의리가 없어요, 의리가.
네.
지금까지 지내온 그 생활이 있는데.
진짜 막 그렇게 한 번에 버리고 갈 수 없어요, 애가.
네. 아, 도착하고 다시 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포원에 풋살을 자러 왔답니다.
저 승현이 뛰는 모습. 저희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현이 지금 거의 어시스트만 5번 한 걸 봤어요. 저희 승현이가 진짜 잘해.
승 인사 한번 해주세요, 승.
저희는 지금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다시 술 한잔 하시려고요?
맛있겠다. 얼른 드세요.
<laughs> 어제 분명히 술 드셨지 않습니까, 어제?
익은 것 같은데. 익은 것 같은데 얼른 드세요, 빨리.
저 기분이 어때요? 축구하고 와서.
아, 너무 좋네요. 선배들하고 같이 밥도 먹고.
아저씨 고기 굽는 자세가 섹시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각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설레가지고 잠을 못 자서 그랬습니다.
아, 잠을 못 자서.
너무 설레가지고.
저희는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브이로그 찍는다고.
옆에 교수님이 오셨습니다.
브이로그 찍는.
교수님 한번 V 한번 해주시죠. 와. 저 영화 제목이 뭐예요?
저한테 물으신 거예요?
네.
액시던트 아니?
엑시트?
아니, 액시던트 아니?
영화 잘 모르시다.
다들 V 해주세요.
저 화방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부하고 계시네요.
다 같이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
정말 멋있어요.
대학생활.
동우 씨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 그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동우 씨 맥북이세요?
뭘 좀 아시네.
지금 과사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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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조교님이세요.
와.
와.
여기는 일하시는 선배님들이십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카락이 이렇게 됐어요. 바람 때문이죠? 네?
이거 어묵도 정말 좋습니다.
LCT요?
Good!
많이 놀러 오세요. 저희 동네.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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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단무지.
나무지.
가위.
가위.
젓가락.
젓가락.
찹스틱.
소시지.
이건 뭐죠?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블루베리 스무디 치즈케이크 갈라치니예요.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이거 꼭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저 동우 씨.
제가 피치 딸기 크러쉬인가? 매우 맛있습니다. 비싸지도 않고.
수지 씨 이건 뭔가요?
이거요.
토마토 주스 아닌가요?
이거는 토마토 주스 같지만 딸기 스무디입니다.
오. 맛이 어떤가요?
맛있습니다.
아까 맛없다고.
표정 굳어졌지 않나?
아까 맛없다.
맛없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과제를 하면서 스타벅스를 왔습니다. 너무 하기 싫어요. 저는 스타벅스에서 피자를 먹어요. 짠할까요? 짠. 저희는 지금 이제 횟집을 다 나와가지고 2차를 갈 거예요. 지금 동희 선배님도 오셨습니다. 동희 선배님, 뿌이 한번 해주시죠.
혹시 옛날에 그냥 학교 다닐 때 그냥 나 관련해서 기억나는 거 있어? 좀 뭔가 충격적이었다던가. 응.
충격적이었다던가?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고등학교 때 갑 한자를 알고 있어서 신기했어.
응. 갑, 갑자를 알고 있어서 신기했어?
어. <laughs> 어, 그게 너무 신기했어. 어떻게, 이걸 어떻게 알고 있지? 심지어 그 갑 위로 살짝만 더 올라오면 다른 뜻이 되잖아.
음, 응, 음.
다른 뜻인 것도 네가 알아서 신기했어.
아, 그랬어?
나는 유유구단인 줄 알았는데 네가 우유구단인 걸 알아서 신기했어. 이런 누가 한 명이 이걸 적었어.
응,
갑자를 적었어야 되는데 위로 살짝 더 적은 거야.
응.
근데 네가 짜증을 냈어. 아무튼 갑자도 모르나. 그리고 다들 유유구단으로 알고 있는 상황에서 네가 우유구단이라고 했잖아. 다들 와, 우리가 알고 있던 게 잘못됐구나를 한 번에 느꼈어. 네가 너무 단호하게 우유야.
우주가 깨졌구나. 그러면 여기 과거에 생각나는 게 고등학교 때 갑자를 알고 있어서 신기했음. <laughs> 중학교 때 우유부단을 알고 있어서 신기했음.
어, 이석이를 잘생겼다고 생각해서 좀 충격.
이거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거야. 화면만 쓸 거 아니야?
저희 지금 노래방에 왔습니다.
좋네요.
졌다고?
네, 진짜 아쉽게.
졌다고? 어디에 진 건데?
전 잘 모르죠.
누구한테 진 건데?
무슨 간지?
아, 다른 사람한테 졌다고?
와, 그럴 수가 있나요? 한보의 자존심이 있지. 당장
안경공학과 고추장 갑니다.
근데 두 분은 술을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야, 그럼 누가 하려 그랬어? 누가 하려 그랬어?
한 사람이 있어요.
야, 그럼 나를 불렀어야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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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잘생겼네.
아, 정우 씨도 잘생겼어요.